내가, 내가 이거 P 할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어, 올라와, 올라와. 아니, 서로 갈라 그러면 안 되지.
R. R은 리셋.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내가 아래 키를 꾹 누르니까.
야야야. 어, 오.
아하! 여기서 힘을 모아.
어, 근데 왜 나는 그런 거 없어?
너도 아래 키 눌러봐. 그, 어, 어, 그치.
어, 된다.
이때
어, 슈. 어,
너가 조, 방향을 조절해줘야 되네. 내가 기 모으고 있을 때.
어, <laughs> 꺼내줘.
이러면 내가 아래로 가서, 내가 아래로 가서 지금 발사해. 그치?
이거 근데, 잡아?
일단 기 모은 다음에 한번, 어, 출발.
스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뭐야? 나, 나, 났는데?
출발.
슛? 어?
어? 내가 해볼게.
야, 아, 막혔네.
<laughs> 아니, 똥 싸다 그냥 끊어버리는데? 오케이.
잠깐만. 슈.
으아!
지금, 그렇지. 내가 가서 반동 주고, 반동 주고.
안동 주고.
지금, 오, 야, 이거지.
그렇지! 아, 용수철이 어느 정도 늘어나야 되는 건가?
됐다, 됐다. 어, 같이 점프하면은 늘어나거든?
아, 같이 점프하면서 좀 늘려야 되네. 네.
같이 점프해서 좀 고도를 높이자. 그렇지. 가자, 가자, 슛.
첫 스타트는 무조건 너가 하자.
같이 앞으로 좀 뛰자.
아, 오케이, 오케이. 신호 줘.
하나, 둘, 셋.
나.
어, 그냥 스킵해도 되나, 이거 가는 거야?
어, 좀 내려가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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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야.
어, 잠깐만.
어, <laughs> 어.
어, 잠깐만. 어, 네, 네, 다시, 다시.
아, 로프 반동, 로프 반동. 오, 먹어야 되잖아. 됐다, 됐다, 됐다.
어? 어.
으씨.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씨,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야, 저기 왜 이렇게 어렵냐? 저 튜토리얼 맞아, 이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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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뭔가 된 것 같은데, 이거?
어, 잠깐만.
<laughs> 이거 어떡해.
이거 점프하는 순간 나 끌려나간대?
잠깐만. 로프 반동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반동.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 지금, 지금.
아!
우와.
어, 땅 밟았다. 아, 땅 밟아.
어, 됐다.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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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렇게 하는 게임이 아닌 것 같은데? 아, 뭐야.
아, 열쇠 세 개, 열쇠 세 개.
하나, 둘, 셋. 이거 뭐지? 오!
오케이.
<laughs>
오케이, 그렇지. 반속 쏘았다.
오!
어?
야, 한번 밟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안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 요쯤? 이거지, 이거지. 어, 근데,
어,
오.
되나 이거? 아, 니 로프반도 잘 된다. 나 왜 이렇게 안 되냐? 어, 땅만 밟아, 땅만 밟으면.
오, 됐나, 됐나?
아, 안 보이는데?
아니, 근데 여기 뭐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안 보이는데?
야, 왼쪽으로 한번 끝까지 가보자. 왼쪽으로 끝까지. 지금.
씨, 땅 있어라!
뭐 있지 않을까, 여기에?
땅!
또 뭐가 없는데? 어?
어? 뭐야 여기?
뭐 새로운 곳에 오긴 했어.
아, 씨발 없잖아.
응?
하늘 낚시인가?
그러니까 하늘에 뭐, 뭐가 없는데? 뭐야, 이거?
이건 또 뭐지? 동시에 뛰는 보너스가 되게 크네.
그러니까 타이밍이 맞아야 돼. 어, 아래로 가볼까?
아, 여기 아래로 가는 거네.
일단 내려가봐. 아.
<laughs> 야, 잠깐만 이거.
<laughs> 이미, 이미 조진 것 같은데?
어,
어, 됐다. 야, 저 위에 올라가야 되거든.
이게 된다고? 아, 이게 지, 완전 직선으로 당겨야 되나?
일단 이빠이 땡겨보자. 슉. 어.
어? 아.
어? 아, 뭐야?
아하. 별거 없네. 땅 밟고
어, 야, 너, 너, 수- 뭐야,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너.
존나 버티고 있어.
아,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이거? 어, 됐다.
땅 밟고. 어, 오케이. 으아!
어, 어, 이거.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어떻게 이 약 물고 가, 이 약 물고 가.
으.
잠깐만, 이거 한번 오른쪽 와서 당겨줘야겠는데?
어, 근데 절로 가면,
오케이. 어.
그래, 이거, 이거.
어, 잠깐만. 어.
어? <laughs> 최대한 멀리 갈게.
아, 아.
최대한 멀리 가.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슥.
아래 뭐 없고 없는 거 같고요.
아, 아니야. 근데 뭐, 열쇠가 저기 있어. 어?
어, 씨. 아.
네.
야, 땅 밟은 판정 안 되나 봐. 그거 똥 참는 거 안 되지?
어.
아, 어.
아이씨. 아, 저기 너무 먹기 힘든데? 아니면 이게, 여기 일단 건너와 보자, 여기.
어.
너 오지 마봐.
오지 마봐.
아, 택도 없나?
뭔데 이게?
아니, 나 이렇게 반갈, 반으로 갈라가지고 가고 싶었는데. <laughs> 뭔 말해?
아, 이렇게 말하는 거야?
어? 어, 됐다, 됐다. 어. 어, 이렇게 가면 되잖아. 아, 아. 아, 씨발.
잠깐만, 잠깐만. 억지로, 억지로. 으아! 으아!
아, 아, 막혔네.
아, 바로 막아놨네.
아.
아, 잔머리 좋았는데.
야, 여기 말고 다른 데 가보자. 여기 너무 어려워. 왼쪽으로 가볼까?
왼쪽?
왼쪽?
아!
잠깐만. 오, 좋아, 좋아. 일단 여기 한번 밟아야 되지 않나? 와, 어?
아까 봤던 새네.
저 새가 뭐지?
저 새 밟아도 될 것 같은데?
좀 밟아보자.
아, 씨발, 가라앉는다, 가라앉는다, 가라앉는다.
어?
어어, 부딪혔다, 부딪혔다.
잠깐만. 오! 한번 밟고. 좋아, 좋아, 좋아. 한번 더 밟아야겠는데? 어, 택도 없어, 택도 없어, 저거.
아, 씨. 어, 될 것 같은데, 이제? 잠깐만.
한 번만 더 스윙해보자.
밟기만 하면. 아, 위에 뭐 있다, 위에 뭐 있다.
어, 저 위인데? 아, 택도 없는데?
아, 아. 좆됐다.
어? 아, 근데 이거 여기가 좀 어렵다, 맞추기가.
야, 근데 여기서 화살표가 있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라는 건가? 아, 오른쪽 있네.
아, 그래? 으아, 으, 여기서 멈춰야 돼, 진짜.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가장 왼쪽으로 갔을 때 갈게. 됐다, 됐다, 됐다.
아, 아, 잠깐만, 이거 괜찮나?
왜 앞으로 가봐. 앞으로 가봐, 앞으로 가.
나 지금 힘 모으고 있어.
어. 아, 그래?
어.
지금 한번 쏴봐, 그냥. 점프 되니? <laughs> 아니면 여기 끝에 와서 힘 모아볼래?
아, 도박해야겠는데?
어, 됐다. 슛? 어?
니 거기서 힘 안 되냐? 어, 됐다.
어, 야, 이거는 절로 끝에 와봐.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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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여기. 어, 뭐야? 어, 하나 열렸다.
그러면 이제 왼쪽 길이랑 왼쪽 아래잖아. 아, 이걸 안 보이는데요? <laughs> 어떻게 했다.
아이씨.
아, 이거. 아, 잠깐만.
어?
새를 타고 바로 오른쪽으로 점프하자. 되면은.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어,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스윙 최대한 해서 가자.
잠깐만. 나 그냥 스윙하고 있을 테니까 네가 알아서 발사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여기서 땡겨, 그냥.
됐다.
어, 됐다.
왼쪽 뭐지?
일로 가야 되는 것 같긴 한데. 아닌가?
뭐가 있긴 한 듯? 아, 씨. 어? 아, 근데 밑에 회오리 뭐지?
야, 근데, 알았어, 알았어. 딱 알았어. 이거 건실하게 할 필요가 없어. 여기서 최대점으로 땡기자, 그냥. 쑥? 이러면 그, 뭉쳐있는 대로 와.
오오오.
어, 그냥, 어, 어, 좆됐다.
어?
이거, 어디까지 내려가나 볼까?
어? 어? 어, 잠깐만. 회, 회오리 있다.
어, 저거까지.
어떻게 여기서.
일단 위에 한번 정비하자. 땅 밟아야 될 것 같아. 아니, 이거 타고 내려가 볼까?
어어. 아, 여기 분명히 노란 게 뭔가 있었단 말임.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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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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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야, 그냥 이거 이, 이 왼쪽 새 타고 이거 될 것 같은데? 아! 야, 이거 어떡하냐?
어, 어, 됐다.
어, 됐다.
<laughs>
아, 아래 잠깐만, 이러면 아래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꼼수가 안 통한단 말이지.
근데 좀 기술이 늘어갖고 되지 않을까 이제?
아니, 하나, 둘, 셋.
이건 그거잖아.
오. 오?
어어. 오케이. 아, 여기가 문제란 말이지.
어, 여기를 어떻게 넘어가지?
아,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지?
최대한 같이 뛰어볼까? 최대한? 어? 아니면은 그 기 모아봐.
그래서
아, 이거 잘못했다. 아유, 올려줘 일단.
네, 일단 해보죠 그러면.
어, 일단 하나, 둘, 셋. 최대한 그쪽으로 붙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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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 됐다.
오, 됐다. <laughs>
잠깐만. <laughs> 씨발. 이걸 이걸 반복해야 된다고?
자, 하나, 둘, 셋.
네, 씨발. 와.
최대한 저쪽으로 당겨.
아, 됐다.
오.
<laughs> 씨.
먹기만 하면 돼. 먹기만 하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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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둘, 셋. 최대한 저쪽으로, 저쪽으로 한 번 더 바운스 해봐. 어, 됐다. 지금.
으!
아, 됐다. 씨. 이걸 다 먹었어?
왼쪽에 뭐 없잖아. 오케이.
어, 어, 뭐야. 아, 너 여기다 찍어놨지?
리셋했어 그냥. 아,
위로, 위로 한번 가볼까? 위에 표시돼 있는데.
화살표가 그렇네.
하나, 둘, 셋. 슉. 아, 이거 어차피 구해와야 되네. 왼쪽 한번 가볼까?
아, 아니었네.
뭐야?
아,
열로 한번 가볼까? 저 뭔가 저기 좀 쎄한데? 와.
죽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저거. 어. 아, 씨발.
어? 그래서 살짝 이렇게 걸음. 어? 어?
어, 잠깐만. 아, 내가 갑자기 했으면 안 됐네.
아이고.
와, 난이도 이거 좋, 자,
어, <laughs> 나 끌려와 버렸어.
아, 씨.
아니, 게임 왜, 왜 이딴 식으로 만들어놨어, 이걸.
어.
어, 됐다.
어, 어, 어.
오. 뭐야, 이거. 아.
저 대포 머리 위는 괜찮을 거 아니야.
그치. 둘, 셋. 어, 어, 어.
씨발, 씨발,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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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폭탄 온다.
좀 피해. 네가 알아서 피해봐. 알아서. 어? 괜찮은 건가? 맞아, 괜찮은데?
어?
오른쪽 길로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결국에. 어, 잠깐만. 야, 저 폭발에 대, 폭발로 밀려나지 않냐 지금? 그치?
어, 그렇네.
그러면은 여기 여기서 <laughs> 쇼컷 할까? 여기서 이렇게 날아갈까? 이렇게?
되나? 내려올 수 있어, 근데?
어, 아이씨.
아, 씨발. 아, 씨.
오케이, 다음 거에.
아! 아, 뭐야 이거. 일단 봐.
야, 밑에 있다, 밑에 있다.
밑에 바닥 있어?
아니, 아니, 바닥은 없고, 저 노란색 저거 있어.
그럼 이거 잠깐만.
열쇠.
터질 때 올라 올려서 다시. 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떨어지면서 너가 멈춰줘.
아니, 그냥 떨어져. 어,
아, 씨.
야, 이것도 알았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것도 대포야?
어, 이것도 대포야, 이것도.
야, 대포 관성이 되게 세다.
야, 근데 이거 일로 내려오면 안 되냐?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일단 이번 일로 가고.
뭐.
이제 한 번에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아, 그렇네, 그렇네.
오, 씨, 이거 근데 조금 위험하긴 하다잉. 아, 요 바로 앞에 블럭까지만 가는 게 맞나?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몰라, 왼쪽으로 당겨, 씨.
오, 됐다, 됐다. 이거 일단 점프 같이 하죠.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씨.
아, 이거 어떻게, 잠깐만.
거기서, 거기서 참아가지고, 손 이빨이 참아봐.
어, 여기서 참아가지고. 아, 잠깐만.
<laughs> 좀 끝에서 좀 더 오른쪽으로 가봐.
돼, 근데? 아, 잠버린 좋은데?
한번 쓱. 아, 택도 없다, 택도 없다, 이거 근데. 아, 안 된다, 안 된다.
어.
오, 너 괜찮냐? 오른쪽이 좀 더 편하다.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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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그냥 내가 보기엔 건실하게 해야 돼.
건실하게 어떻게 해, 이거.
그냥 점프해야지 뭐.
하나, 둘, 셋. 너무, 너무 그건가?
어, 이거 그냥 무조건, 무조건 걸리는 자리 같아, 저기. 아니면 이 수평으로 길게 못 날리나?
그게 안 된.
어?
어? 방금 기적의 기술을 발견했는데? 그 기적의 기술을 어떻게 쓰는 건데, 근데?
연습을 해보자, 여기서. 내가 요, 요, 어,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근데 딱 수평이 됐을 때.
됐다.
지금!
아!
아, 어렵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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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진짜 어렵다.
아, 잠깐만.
이거 진짜 어려워. 잠깐만. 나 다시 한번 뛸게. 지금! 어, 하나, 둘, 셋 하고 뛸게.
어.
하나, 둘, 셋. 아! 될 것 같은데?
아, 방금 어떻게 된 거지?
하나, 둘, 셋.
아, 어떻게 한 건데, 씨. 씨.
아, 야, 어차피 죽은 거.
어?
어? <laughs> 어?
잠깐만. 이런 편법을 하나 더 배웠다.
야, 혹시 내가 여기 땅을 계속 밟고 있으면 숨 계속 참아지냐? 이렇게 내가 여기 걸고 서 있으면 너 앞으로 조금씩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닌가?
<laughs> 잠깐만.
아니면 내가 여기서, 내가 여기서 약간, 약간씩 컨트롤해서 멈춰주면은
아, 근데 손가락 존나 아파. 네가 한번 해볼래?
어떻게 하는 거야?
하늘에서 멈췄다, 하늘에서 멈췄다, 하늘에서 멈췄다 하는 거야. 그걸 오, 어, 그거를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서 하는 거야.
이렇게?
여기 땅에서 해봐. 그.
어, 난,
<laughs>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여기서 최대한 점프를 해서 멈추면 되지 않을까?
고도도 높아야 돼, 근데.
너가 해봐. 내가 살짝씩 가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최대야, 근데. 거기 걸렸어.
아씨.
아, 근데 이거, 이거 좀 실패한 건데. 잠깐만, 다시 올라갈게.
그러니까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거, 이것도 아니긴 한데, 그치?
아씨, 어렵다, 이거.
야.
이거, 이것도 아니야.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 어? 근데 하나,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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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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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여기서 하면 되겠다.
아.
어, 뛸게.
어.
하나, 둘, 셋.
여기까지 됐어. 이제 여기까지는 쉬워.
여기서 점프해서 저 터치다운 할 수 있지 않을까? 끝에서 점프하면? 달려가면서?
근데, 어?
아,
됐다. 근데
이제 어떻게 돌아가냐고. <laughs>
무슨 방법을 써서 가라는 거야. 지금 우리는 편법 써서 안 되는 거고, 여기 탈출이. 원래 써야 했던 방법으로 나가라는 거야. 어? 잠깐만.
아, 이거 원래 했던 방법이 뭔데?
오! 오, 지렸다. <laughs>
하나, 둘, 셋.
됐다. 이거 될 것 같은데?
됐다. 이거, 이거 안 죽어.
왼쪽, 왼쪽으로 넘어가는 것까지 확정이잖아, 그치?
어, 저기까지 가야 돼. 잠깐만, 이거 반동 한 번만 주자. 어, 됐다.
아.
아, 씨. 여기까지 할까?
<laughs>